해외 취업이나 비자 발급 준비하시면서 범죄경력증명서 들어보셨나요?
범죄경력증명서는 본인의 범죄 이력이 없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서류입니다.
그런데 이거 어떻게 발급받는 거죠? 복잡한 거 아니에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범죄경력증명서 온라인 발급 방법과 해외 제출 팁까지 알려드릴게요. 범죄경력증명서는 한국통합민원센터를 통해 간편하게 발급받을 수 있어요. 온라인으로 신청만 하시면 직접 방문하실 필요 없이 문서를 원하는 곳에서 택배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발급이라니 정말 편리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우선 한국통합민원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세요. 범죄경력증명서 발급 메뉴를 선택하고 신청하면 끝! 준비물로는 주민등록증 또는 여권 정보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해외 취업이나 유학 때문에 이걸 해외에 제출하려면 추가로 뭐가 필요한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해외 제출 시엔 아포스티유나 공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아포스티유는 문서의 진위 여부를 증명하는 국제 인증이고, 아포스티유 협약국이 아닐 경우 영사확인과 대사관 인증을 받아야 해요. 공증은 사문서를 공문서로 바꿔주는 것으로 필요에 따라 번역공증, 사본공증, 사실공증 등을 받아야 합니다.
우와, 그럼 아포스티유 협약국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확인하죠?
걱정 마세요. 저희 한국통합민원센터에서 협약국 확인부터 인증 절차까지 원스톱으로 도와드립니다.
와, 이제 범죄경력증명서 발급부터 해외 제출 절차까지 완벽히 알겠어요.
직접 준비하기 힘들다면 한국통합민원센터를 찾아주세요. 저희는 발급부터 아포스티유, 공증, 대사관 인증까지 모두 처리해드립니다.
클릭 한 번으로 모든 절차가 끝난 서류를 받아볼 수 있다니 정말 편리하네요.
자세한 내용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